자, 용흥사. 여기는 용흥사 주차장인데 우리는 용흥사를 거치지 않고 바로 올라갑니다.
여기 마산에 내려가고 저거보다 훨씬 따뜻해요.
예?
마산에 가니까 여기가 지금 4도 차이.
아, 맞아요. 저시지. 아, 맞아요.
따뜻하더라니까.
예.
바람 왔다 이거. 바람 났잖아. 바람을 어떻게
이야, 참 좋네.
부사랍니다. 먹어보십시오.
부사에.
맛이 괜찮더라고.
부사 말고.
야, 이제 부사 나오는구나.
부사.
부사철이지.
아이고.
맛있어요.
신선하더라.
다음에 먹으면 하죠.
맛있어.
꿀맛이야.
달짝지근하지, 그냥.
아, 코스 너무 잘 잡으셨네. 딱 내 스타일이네. <laughs>
코스 오랜만에 오니까.
아, 벌써 반병 먹는 것처럼. 완전히 뭐만 빨갛긴데.
정상 1.7. 저기 위에가 상산. 상산을 가고 있습니다. 정상 1.4km.
상주 시내입니다. 저기가. 뒤에 저기 속리산 보이죠?
예, 예.
속리산 문장대 쪽입니다. 저기가.
아, 그래서 보입니까?
야, 속리산 보이잖아.
저 뒤에 저게? 그러니까. 저 바위 있는 거 저거?
저리가 형제봉 있고, 저쪽으로 가면 이제 김천, 상주 지나면 이제 김천 쪽이죠. 봉, 안, 점촌, 거울로.
안동 있잖아.
안동, 저 위가 안동, 낙동강 보입니까?
낙동강이요. 안 보이는데요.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요산 뒤에 있을 겁니다.
저 줄기, 낙동강 줄기인데요.
예.
이거 상관없대.
여기 어디예요?
예, 자세히 보세요. 문필봉.
연필이 아니고 문필이 맞네.
연필이 아닙니다.
<laughs>
문필입니다. <laughs>
하나, 둘.
아이고, 요거. 그때 왜 휴양림 있는 데 있지? 단지 그 정도인 줄 알았대.
뭐야? 문필봉?
아, 내 참.
문필봉 글씨가 안 보이네.
글씨가 안 보인다, 그래. <laughs>
됐어.
방패.
이제까지는 어른분이 좋다. 너무 시원해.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문필봉.
그치 봐, 뭐, 필, 봉.
예.
<laughs>
연필이 아니고 문필.
수고했습니다. 자, 여기는 갑장사랑 갑장산 정상이랑 샘터랑 약수샘이랑 하고 갈림길인데, 우리는 갑장사를 갔다가
<laughs> 거기서 정상 칠까요?
네, 거기서 올라가는 걸 하고,
이거 좀 가세요. 일로 가면 거 정상 가니까.
아, 갑장 다 들렸다가 올라간다고.
네, 들렸다 올라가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무슨 맛이에요?
감로수.
감로수 좋아요.
단맛이에요, 단맛.
감로수 맛이에요.
네, 아주 맛있어요.
예. 시루봉. 자, 시루봉. 자, 시루봉에서 이제 내려갑니다. 시루봉에서 내려가면은 거의 내리막길입니다, 이제는. 갑장사 절이다, 그죠? 저 정자도 보이네.
예, 상사바위야.
예, 정자도 보이고, 상사바위 보이고.
별로 안 되겠네.
밤문대. 저쪽에 상사바위가 여기서 보여.
용흥사 2.4km.
2.4km.
근데 좀 내리막이다.
낙동용포.
자, 이제는 용흥사로 2.4km 내려가면 됩니다.
그러면 돌을 얘들이 바위를 다 덮어보잖아. 아이젠 신고 그냥.
그거? 그 비싼 거다. 진짜 간 말이다.
이야, 멋지다.
멋지다.
이야,
끝내주네요.
단풍철이
끝내주네요.
멋집니다요.
예. 야, 여기가 몰래카메라예요?
끝내줍니다.
몰래카메라.
우린 가을 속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깜짝 놀랐다.
멋집니다.
왜 뛰어나 싶어.
벌써 건드려갖고 <laughs> 벌 데리고 막 오늘.
아무 데나 그지 계장님 저래.
아, 우리는 늘 봤는데 아마 또 처음이었구나.
저거 삐고 뛰어오고. 아, 저 저래 뛰어오고 쳐봤어요.
몰라만 하네.
저거 삐고 뛰어오길래.
아, 좋다. 아, 좋다. 아, 좋다.
용흥사 0.7km 남았네요. 700m 남았습니다. 저 건너편에는 오늘 올라갔던 산 갑장산이 우뚝 솟아 있네요. 자, 700m 용흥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흥사 은행나무 용흥사 경내에 들어왔습니다. 단풍이 이쁘게 물들었네요. 용흥사.
1시 42분. 어우, 정말 깔끔하네. 아주 깔끔하네. 우와.
오, 저기.
아이, 촌놈만 돌아보면 머리 친다 지금 따라가지.
칼국수 맛있겠네요.
사장님, 이거 시래기 좀 많이 달라 나 저 좋아하는데.
다리 가지고.